자, 오전 몇 시간 동안에는 습도의 변화가 없었대. 변화가 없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내려가다가 다시 몇 시간 동안에 변화가 없었고요. 그러다가 해가 지면서 올라갔대요. 자, 이런 모양과 비슷한 게 몇 번인가요? 니은이죠, 니은. 답은 니은입니다. 알겠죠? 자, 넘어갑니다. 얘들아. 자, 민지가 집에서 출발하여 수민이네 집에 도착할 때까지 민지네 집에서 떨어진 거리를 시간에 따라서 나타낸 그래프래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집이 있으면 여기서 멀리 떨어져 있으면 올라가는 거고, 그지? 가까우면은 가까워지는 거란 말이야, 그치? 근데 여기서 갔다가 돌아왔다가 갔다가 멈췄다가 가죠? 즉 돌아온 지점은 어디예요? 나네요. 이 문제에서 돌아오는 구간이라고 했으니까 아마 나 구간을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2번이에요. 자, 넘어갑니다. 김포공항에서 제주공항까지 가는 비행기가 출발한 지 X시간 후에 고도를 Y라고 하래. 고도가 뭔지 알아요, 얘들아? 고도?
높이.
그렇죠, 그렇죠. 비행기 높이죠.
해발고도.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올라갔다가, 그쵸? 올라갔다가 살짝 내려와서 유지하죠. 이해돼요? 이게 뭐야, 지금? 고도를 낮춘 후 일정하게라는 말이 들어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자, 4번 해볼게.
빠른 해요 바래.
자, 지금 봐봐, 얘들아, 여기. 이거는, 그러니까 이건 비교적이야, 비교적. 여기는 넓이가 넓기 때문에 물이 차는 속도가 빨라요, 느려요? 느려요. 느리다가 위에는 어때요? 빨라요. 근데 이게 여기서 이런 질문할 수가 있어. 얘가 밑에는 이게 지금 약간 그 바나나 우유처럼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죠? 이렇게 변하는 게 아니에요. 얘는 일정하게 느리고 얘는 일정하게 빠른 거라고, 그지? 이해돼요? 얘는 일정하게 느리고 일정하게 빠른 거야. 그걸 찾아야 돼. 이해되죠? 자, 그런 거 어디냐면 지금 얘를 봐봐, 얘. 자, 이쪽은 느리고 이쪽은 빠른 거죠. 맞죠? 근데 얘는 이쪽이 빠르고 이쪽이 느린 거예요. 왜 그렇죠? 이게 만약 미끄럼틀이라고 생각하면 얘가 경사가 좀 크잖아요, 얘보다. 그쵸? 그래서 이쪽이 빠른 거고 이쪽이 느린 거예요. 얘가 느린 거고 빠른 거죠. 그쵸? 자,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돼야 돼?
4.
4번이 돼야 된다는 거죠. 알겠죠? 자, 해볼게요, 여러분.
자, 끓는 물을 실온에 놓아뒀더니 물의 온도가 당연히 내려가겠죠? 그쵸? 4분 후와 10분 후의 온도차를 구하래요. 지금 분은 가로축이잖아요. 그쵸?
네.
4분은 여기고요. 80도네. 10분은 30초죠? 아, 뭐 30초 미안. 30도.
50.
그래서 둘이 빼면 50도죠. 아, 이런 거 뭐 틀릴 방법이 없죠, 여러분.
어, 틀렸어.
넘어갑니다, 여러분.
그럴 수 있지.
또지 합니다, 여러분.
도안.
자, 지금 그래프가 얼마까지는 쓰더라도 추가 요금이 없네. 그치?
네.
아마 3GB까지는 추가 요금이 없어. 기본 제공인 것 같아요. 기본 제공량에는 1 늘어날 때마다 10,000원씩 올라가네. 그치? 이해되나요?
네.
자, 근데 기본 요금 2만원에다가 3기가는 기본이고 1기가당 10,000원 해서 다 더하면 2, 3, 1 더하면 얼마야?
6.
6이겠죠? 이해됐죠?
데이터 6.